리플레이.
은혜와 감동이 있었던 방송을 다시 한번 듣는 시간, 리플레이. 이 프로그램은 울산극동방송 시청자위원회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극동방송 시청자위원 해바라기 유치원 최하음 원감입니다. 저는 시청자위원으로서 방송을 애정 있게 듣고 있습니다. 특별히 많은 목사님들의 설교 말씀을 통하여 큰 힘을 얻고 있는데요. 지난 4월 24일 월요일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 정기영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들으며 주님을 향한 마음을 다잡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시죠. 리플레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후반전의 승리를 확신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전반전 보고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게 전부가 아니에요. 후반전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답답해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으로 후반전이 있구나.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을 보세요. 얼마나 위대한 대역전극입니까? 하나님은 항상 후반전을 대역전극으로 예비하고 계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멈춰버리는 시간 같은 그런 인생의 때를 보낼 때가 있죠. 하루하루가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실직했어요. 직장을 찾으려고 하는데 일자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답답하죠. 그냥 가만히 놀고 있는 것 같죠. 자기 인생이 무의미하게 흘러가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자기 인생이 멈춰버린 것 같고 버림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열심히 공부했어요. 자격증을 따려고 했어요. 똑 떨어졌어요. 대학에 들어가려고 했어요. 떨어졌어요. 재수해야 해요. 잃어버린 시간 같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 고통을 벗어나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고 있는데 발버둥을 쳐도 쳐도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시간이 딱 멈출 것처럼 나는 도태되는구나, 내 인생을 이렇게 허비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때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이 뭐죠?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에 무의미해 보이고 멈춰버리는 그 시간 속에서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위대한 일을 작정하고 계시고 또 위대한 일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후반전의 승리를 확신하는 사람들. 저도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 답답하고 멈춰버린 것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작정하고 있다는 부분이 정말 마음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여러분 모두 후반전의 승리를 확신하고 계시죠? 극동방송이 앞으로도 이런 좋은 프로그램들을 더 많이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극동방송 시청자위원 해바라기 유치원 최하음 원감이었습니다.
리플레이. 이 프로그램은 울산극동방송 시청자위원회와 함께했습니다.